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심이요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오늘도 하나님의 산에 하나님의 전에 오를 자가 주의 은혜를 입은 자임을 고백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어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이 백성들을 선하게 인도하시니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월요 아침 하나님을 먼저 예배하는 자리에 우리 모두를 부르셨사오니 저희들의 중심을 다한 예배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요즘은 예전 같지 않아서 이 Thanksgiving 주일이 되고 또 그런 날이 되어도 이 만남이 용이치 않습니다. 그런데 어제 주일날 5분 늦게까지 몇몇 분들 교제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보기 좋더라고요. 이번 추수감사절 이 연휴 절기에 가족들이 이렇게 말씀 안에서 만나서 주 안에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이런 교제가 있기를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만나면 그냥 걱정, 근심 쌓여서 또 서로들 세상적인 그런 어떤 대화를 하느라고 다들 분주하지 않습니까? 저희도 우리 자녀들이 만나도 그렇고 우리 성도님들이 만나도 그렇고 만남에서 주를 예배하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 교제하는, 그래서 영적으로 풍성해지는 이 추수감사절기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합심으로 함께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 올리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 백성들이 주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백성들이기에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교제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이 추수감사절기에 우리 성도님들이 주 안에서 교제가 풍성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 우리 가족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안에서 서로 사랑을 나누고 교제하며 우리 하나님의 나라 확장 위하여 복음 위하여 함께 교제하는 귀한 주의 백성들이 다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항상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고 도전하며 세워가는 아름다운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모임에 우리 주님께서 머리가 되어주시고 그 모임 모임 상황 상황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영적으로 성숙함으로 이 아름다운 추수감사절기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신실하시고 감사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니엘서 4장입니다. 다니엘서 4장 1절로 18절의 말씀까지를 합독하시겠습니다. 다니엘서 4장 1절입니다. 합독하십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리노라. 원하노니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여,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여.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나 느부갓네살이 내 집에 편히 있으며 내 궁에서 평강할 때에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였으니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으로 말미암아 번민하였었노라. 이러므로 내가 명령을 내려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내 앞에 불러다가 그 꿈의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더라. 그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들이 들어왔으므로 내가 그 꿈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지 못하였느니라. 그 후에 다니엘이 내 앞에 들어왔으니 그는 내 신의 이름을 따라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자요 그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라. 내가 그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되 박수장 벨드사살아, 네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즉 어떤 은밀한 것이라도 네게는 어려울 것이 없을 줄을 내가 아노니 네 꿈에 본 환상의 해석을 내게 말하라. 내가 침상에서 나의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이 이러하니라. 내가 본즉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높이가 높더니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그 모양이 땅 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한 들짐승이 그 그늘에 있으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 내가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 가운데 또 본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그가 소리질러 이처럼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 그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은 그 아래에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 두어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또한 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같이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7대를 지내리라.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고 자기의 뜻대로 그것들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이 알게 하려 함이라 하였느니라. 나 느부갓네살이 이 꿈을 꾸었나니 너 벨드사살아 그 해석을 밝히 말하라. 내 나라 모든 지혜자가 능히 내게 그 해석을 알게 하지 못하였으나 오직 너는 능히 하리니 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네 안에 있음이라. 아멘, 아멘.
과학이 발달한 현대사회에서 사람들이 점쟁이와 무당을 찾는 그 이유가 뭡니까? 아니, 심지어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1부 예배 드리고 2부 때 <laughs> 점쟁이한테 간다는데 그 이유가 뭡니까? 네, 아무래도 미래에 대한 불안이죠. 그리고 생각 속에 있는 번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무리 용하다는 점쟁이를 찾아가도 사실 더러는 맞추겠지만 그 우상이 결코 답이 될 수는 없습니다. 왜? 사실 인생이란 인생을 만든 창조자에게 가야 그분이 매뉴얼을 주잖아요. 그래서 그 매뉴얼을 따르는 것이 사실은 그게 답인데, 세상은 자기에게 도움이 안 되는 것은 가차없이 거부하고 버리면서 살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뭔가 득이 되고 도움이 되고 뭔가 좀 의지할 만한 것은 붙듭니다. 이게 이제 보통 인생들이 세상 살아가는 방식이죠. 그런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신앙생활을 하는 거 그렇게 하네요. 조금만 이익이 되면 사람이 됐던 뭐가 됐던 거기에 의지를 합니다. 믿음 생활하는 것 자체를 도움받기 위한 수단으로 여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많은 종교는 그렇게 살아가는데 적어도 우리 기독교는 그러면 안 되는데, 우리 기독교의 본질이 뭡니까? 신앙생활을 왜 하죠? 이 신앙생활의 본질에 대한 것을 주기적으로 점검을 해야 되거든요. 그게 안 되면 이게 미신을 믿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이 본질이 그렇게 중요하다. 신앙생활은 이 컵이 아니고 컵 속에 뭘 담느냐, 그게 중요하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구하고 보통 보면은 능력을, 하나님의 권능을 구할 때가 참 너무 많습니다. 이거는 신앙의 본질이 아니죠. 정말 구해야 되는 거는 하나님 자신, 하나님 자체를 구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에 포커스 못하는 그런 인생들이, 그런 신앙생활이 너무 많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는 세상 사는데 도움을 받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짐지는 거거든요. 십자가를 지는 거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교회와 또 많은 이들이 가르치는 게 뭡니까? 예수 믿으면 잘 된다, 형통하다, 성공한다, 이런 것만 계속 가르치기 때문에 사람들은 혼란스럽습니다. 오늘 본문이 이제 이거를 말하고 있는데, 사실 느부갓네살이 지금 불안합니다. 번민합니다. 그러면서도 그 인생이 알아요. 뭐가 답인지를 알아. 그런데 또 미신을 찾아. 오늘 이게 본문입니다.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을 압니까 모릅니까? 우리가 지금 4장까지 오면서 보니까 다니엘을 통해서 그의 세 친구를 통해서 하나님을 거부할 수 없는 그런 어떤 만남을 그가 경험을 했잖아요. 자, 2절 한번 볼까요? 그랬더니 그의 고백이 어떤 고백을 합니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그렇잖아요. 자기도 간접적으로 경험을 하고 나니까 막 불 속에서 살아나온 걸 경험을 하질 않나? 아니, 자기가 꾼 꿈은 다 잊어버렸는데 그걸 다 맞춰내고 해석까지 해내는 그 일을 경험하지 않았나? 아니, 10대 아이들이 그런 모습을 보고 나서 이거 자지러지는 거죠. 자, 이 느부갓네살, 이 하나님의 이적에 대해서 아주 그냥 사실은 매료된 거죠. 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기를 원하게 된 겁니다. 왜? 사실은요, 이런 세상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이적에만 관심 있는 사람의 특징은 그 이적을 통해서 자기가 높아지고자 하는 겁니다. 3절 보실까요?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요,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요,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 예, 이 고백에서 우리가 느껴지잖아요. 느부갓네살이 바벨론을 비롯한 제국을 통치할 때에 그 능력이 자기에도 필요하다 이거죠. 아니, 그 능력을 가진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하지 않고, 이런 게 지금 이 시대의 신앙생활일 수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이런 마음 아닙니까? 사실은 어떤 때 이렇게 심방을 가고 그러면 그 집에 축복을 빌어주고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마음의 괴리가 생겨요. 분명히 복을 빌어줘야 되는데 사실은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어려운 중에도 바른 신앙생활이거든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예배를 함께 드리고 기도를 원하는 그분들의 심령은 뭡니까? 복받는 거잖아요. 평안한 거잖아요. 형통한 거잖아요. 이런 것들이 안 되면 두렵고 번민합니다. 느부갓네살이 바로 그랬어요. 지금 느부갓네살이 비록 하나님을 칭송하기는 하지만은 지금 번민이 됩니다. 두렵습니다. 이유는 꿈 때문이에요. 자, 이제 5절 한번 볼까요? 5절부터 우리가 5절부터 한 5절만 읽겠습니다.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였으니 곧 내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으로 말미암아, 예, 두려움과 번민이 여기 밀려왔다고 그랬죠? 예. 자, 이걸 이제 해석하고 싶은 겁니다. 꿈을 꿨는데 이게 도대체가 이해가 안 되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볼 때마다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래서 두렵고 번민이 되는 거죠. 방법이 뭡니까? 6절에 보니까 같이 읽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명령을 내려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내 앞으로 불러다가 그 꿈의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더라. 이제 하나님의 의도를 모르니까 박사들을 부릅니다. 꿈을 해석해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나 이 해석이 안 되는 거죠. 왜입니까? 하나님은요, 꿈을 통해서 당신이 의도하는 바가 있었어요. 느부갓네살에게 바라는 것이 있었어요. 그게 뭐죠? 인간의 미래는 한계가 있다는 거죠. 이제 이 꿈에 대해서는 내일 자세히 좀 말씀드리도록 하고, 오늘 중요한 것은 이 꿈에 대한 느부갓네살의 두려움과 번민이에요. 자, 무엇 때문에 이 두려움이, 번민이 왔느냐? 예, 이것은 뭐냐면 느부갓네살이 바라는 미래가 있어요. 왕으로서 그가 소망하는 것이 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꿈을 통해서 이것을 부정해버렸거든요. 너 그거 아니야. 그 길이 아니야. 라고 하나님은 꿈을 통해서 계시를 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죠? 성경이 말하고 있는 믿음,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전혀 다른 거 아시죠? 신자가 믿음으로 세상을 살 때 세상은 그 신자를 거부해요. 아, 우리는 이 세상을 정복하고 변혁을 시키고 이렇게 살고 싶은데 세상은 우리를 거절한다니까요. 환영하지 않아요. 왜? 삶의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수많은 교회들은 믿음으로 살면 세상에서 잘 된다, 이런 궤변을 늘어놓고 있는 거예요. 어제도 한 분이 저한테 막 그래요. 아니, 김 목사님은 말이야 무슨 뭐 일찍 뭐 retire를 한다고 하느냐 말이야. 최병락 목사를 보니까 말이야 그렇게 잘 <laughs> 한번 해야 되지 않느냐. 나쁜 말 아니죠. 이해가 돼요. 예, 저를 사랑하시니까 기대하시니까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아니 뭐 목회 교회가 크다고 성도가 많다고 제가 그랬어요. 저 해볼 거 다 해봤다고. 중국서 어지간히 큰 교회 해보고 어마어마했다고. <laughs> 근데 그런 거 별거 아니더라고. 그래도 자꾸 말씀을 하시길래 제가 한마디 했어요. 아니, 예수님이 그런 거 할 줄 몰라서 12제자로 만족하셨냐고. <laughs> 예, 제가 볼 때는 저 작은 교회 정말, 예, 한두 영혼 놓고 충성을 다하는 그 목사님들이 귀한 거 아니냐고. 예, 제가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은, 세상은 와, 규모를 보고 뭐 이런 걸 보고 그 사람의 역량을, 성공 여부를 뭐 이렇게 측정을 하는 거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한 30년요 선교사 생활 해보고 목회 생활 해보니까요, 아니에요. 눈으로 드러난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건. 그걸 뭐 부정하려고 그런 생각은 없어요. 그럴 때 나름대로 하나님 다 쓰시지만, 예, 작은 것이 절대 부족한 것이 아니죠. 예. 자, 믿음은 현실과 이렇게 충돌이 됩니다. 결국 신자는 믿음과 현실이라는 두 세계를 두고 어느 한쪽으로 가야 되는 입장에 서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린 이걸 알아야 됩니다. 믿음은 현실을 살아가는데 도움이 된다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충돌이 됩니다. 예, 융화될 수 없는 관계예요.
그렇지 않고 교회가 믿음은 세상을 사는데 도움이 된다, 이런 거를 자꾸 가르치면요, 혼란스러워요. 왜? 열심히 했는데도 세상의 일이 안 될 때 내가 믿는 하나님을 의심하게 되잖아요. 예, 그건 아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게 뭐냐면 믿음과 현실이 왜 충돌을 하는가? 이거는요, 이 가치가, 정체성이, 사고방식이 다 달라요. 그래서 그래요. 우리가 세상 보는 시각이 다르잖아요. 우리는 어떻게 봅니까? 하나님의 눈으로 보거든요. 성경적 관점으로 보니까 세상이 약하고 죄악 세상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세상은요, 예, 말 그대로 세상 관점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리석어 보일 수가 있는 거죠. 자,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10계명 중에 제일 첫 계명이 뭐죠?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예, 단지 여호와를 섬기라는 것이 아니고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외에는 어떤 것도 허용이 되질 않아요. 이게 성경관입니다. 이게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는 거죠. 사람은요, 뭔가 하라는 것은 쉽게 하지만 버리라고 하는 것은 매우 어려워요. 왜냐하면요, 뭔가가 가지고 있다는 것, 내 생각에 필요해서 가지고 있는 건데 그걸 버리라고 하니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저도 굉장히 심플한 어떤 그런 생활을 원하거든요. 그래서 솔직한 얘기로 옷 같은 거 절대 안 사려고 그러죠. 근데 기존에 있는 옷을 정리를 해야겠는데 이게 정리가 잘 안 돼요. <laughs> 빨리 과감하게 다 버려야겠는데, 아, 이건 이래서 있었으면 좋겠고 내가 옷을 안 사는데 이건 이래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계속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람은 자기에게 필요 없다고 생각되기 전에 항상 그것에 미련을 두고 있습니다. 결국 사람이 세상을 포기할 수 없다고 아우성 치는 것도 내가 세상을 사는데 세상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세상이 나에게 꼭 필요한 존재라는 이 생각이 포기되어지지 못할 때는요, 사람은 세상에 대한 관심에서 떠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목사다 뭐다 해서 세상적 관점을 버리겠다, 안 되는 거죠. 이게 쉽지가 않은 겁니다. 사람이 세상을 또 포기하지 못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뭔지 아세요? 내가 지금까지 내가 이뤄놓은 것, 여기에 대해 연연해요. 내가 노력해서 한 것 같거든요. 내 힘으로 이룬 것 같아요. 내 땀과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연연이 되는 거예요. 포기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단지 여호와를 섬기라고 말씀하지 않고 나 외에 다른 거를 다 버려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너의 과거의 경력, 네가 이뤄놓은 거 다 버려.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신약에서요, 바울 사도가 그런 말을 하잖아요. 예수를 믿으라 이렇게 말하지 않고 주 예수를 믿으라. 무슨 뜻인지 아세요? 예, 그냥 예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완전한 주인, 주 예수를 믿으라. 다른 것은 용납이 되지 않는다. 그 주인만 믿어라. 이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네 관심 그거 아니라는 거죠. 자, 이제 10절부터 18절까지를 읽고 마무리를 해야겠는데요. 예. 우리 10절부터 18절까지를 읽으면 딱 거기에 답이 나옵니다. 인생의 답, 주관자, 이 말씀을 하거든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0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내가 침상에서 나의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이 이러하니라. 내가 본즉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높이가 높더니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그 모양이 땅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것. 들짐승이 그 그늘에 있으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 내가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 가운데 또 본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이처럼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 해치고 짐승들을 그 아래서 떠나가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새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 두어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또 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7대를 지내리라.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이 알게 하려 함이라 하였느니라. 나 느부갓네살이 왕이 이 꿈을 꾸었나니 너 벨드사살아 그 해석을 밝히 말하라. 내 나라 모든 지혜자가 능히 네게 그 해석을 알게 하지 못하였으나 오직 너는 능히 하리니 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네 안에 있음이라. 아멘. 절절히 느부갓네살이 알아요. 이 두려움과 번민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를 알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어요. <laughs> 예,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자세히 읽어보면 아, 이게 답이구나 금방 깨우치실 텐데요. 예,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하나님이 주권자라는 거죠. 인생의 답은 하나님께 있다. 아니, 여기 뭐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꿈을 꾸고 나무가 자라고 뭐 이게 쭉 나와요. 그죠? 이 나무의 모습이 바로 어떤 모습이냐면 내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인간들, 다시 말하면 사람들이 추구하는 자신의 나무 모습입니다. 이 사람들이요, 세상에 심어놓은 자기 나무가 이렇게 자라기를 갈망하는 거예요. 이게 사람들이 포기 못하는 욕망이거든요. 아니, 하나님은 생명을 얻으려면 다른 걸 다 버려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인간들은 내가 가꾸는 걸 자꾸 이렇게 뭘 끌어올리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것도 가지려고 그러고 내 것도 가지려고 그러고 이 욕심 때문에. 예. 바로 이게 느부갓네살 마음이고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아니, 우리는 앞에서 봤잖아요. 풀무에서 용광로에서 털 하나 다치지 않고 살아난 그 다니엘의 세 친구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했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만족을 해야지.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살아야지. 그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신다면 자기의 나라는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해야 되는데 아닌 거예요. 이게 포기가 안 돼요. 내 거가. 계속 욕망이 깔려 있어요. 그래서요, 우리의 인생이 인간의 꿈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인간의 소원, 욕망, 포부가 드러나는 그런 현장이 우리의 꿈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느부갓네살의 꿈을 통해서 인간의 실상을 지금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야, 인간들의 그 비전 꿈이라는 것이 얼마나 허망한 거냐 부정하시는 거죠. 그것 때문에 너희들이 두려워하고 번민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것 때문에 너희들이 문제 속에 눌림을 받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절대 주권자를 온전히 인정해라. 그 주권 속에 살아라 이건데요. 이것을 아는 자는 세상을 포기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이것을 아는 자는 자기 포부나 자기 소원으로 살지 않는다는 거죠. 오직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그렇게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는 권능과 은혜가 뭐라고요? 예, 하나님이다. 예, 인생의 불안과 번민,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뭡니까? 주권자 하나님 아닙니까? 이 주권자 하나님 안에 있는 거죠. 그 안에 거할 때, 그분을 온전히 신뢰할 때에 참 안식과 평강을 누리는 거죠. 더 이상 문제는 문제가 아닌 겁니다. 성도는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로 위로부터 내리시는 세상에 없는 그런 평강, 그런 은혜들이 내 마음과 생각을 다스리도록 하는 거죠. 그때 모든 문제는 하나님이 담당하시고 하나님이 친히 해결하시는 거죠. 신자란 하나님의 권세로 세상을 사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내 권세, 내 힘으로 세상 살아가려고 할 때는요, 모든 관심은 자기에게로 향하잖아요. 그런데 이래가지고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의 권능을 경험할 수가 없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신신당부를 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라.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라. 기도하시겠습니다.
저항할 수 없는 권능과 은혜로 다스리시는 하나님, 강력한 통치자 바벨론 왕도 하나님을 높이고 따를 수밖에 없음을 보며 모든 지위와 권력과 재물을 주관하시는 온 세상의 주관이신 하나님을 찬양드립니다. 세상 권력이 교회보다 크고 세상 가치관이 성경 말씀보다 강하게 느껴지는 상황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두려워하거나 사람들의 주장을 따르기보다 우리를 지키시며 지혜와 능력으로 함께하시는 하나님의 권능과 은혜 안에서 참 평강과 진정한 승리를 누리는 하늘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본당에 계신 분들은 늘 이렇게 얼굴을 대면하니까 너무 좋은데요. 온라인에 계신 여러분들 뵙고 싶습니다. 지금 이번 주간에 전화만 주시면 <laughs> 제가 심방이 어려우면 문 앞에까지만 좀 가겠습니다. 얼굴 뵈러 갈 테니까 카톡을 주시든지 <laughs> 전화를 좀 주셔서 우리 온라인에만 만날 게 아니라, 사실은요, 여러분이 이렇게 접속을 해서 지금 들어오셨는데 제가 어느 분인지 잘 몰라요. 짐작만 하고 있을 뿐이고 몇몇 분은 아는 분은 계시지만 모르는 분이 계셔서 혹시 납니다 하고 이렇게 확인을 좀 해주시면 새벽에 잠시 중보기도 할 때도 기억을 하면서 기도하게 될 것 같아요. 아침에 또 오늘 이번 주간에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나다, 내가 미래다, 나만이 문제의 답이다, 내가 능력 아니냐, 이 말씀을 하셨는데요. 오늘도 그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미래십니다. 내 문제 해결이십니다. 나의 권능이십니다. 나의 모든 은혜십니다. 우리 합심으로 함께 중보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겠습니다. 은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새벽이 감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은혜 드림이 감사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를 주의 은혜의 장중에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에 도움이 되지 못하는 인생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힘없는 방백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나의 하나님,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으로 온전히 의뢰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힘, 세상의 권세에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온전히 하나님 바라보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아버지 하나님, 세상 가운데 충돌이 있을지라도 믿음으로 감사로 그 길을 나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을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평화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 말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